대기업 다니는 사람들이 제일 애매합니다. 현재 자기 위치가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실에 안주해요. 그 현실의 끝에 시궁창이 있는 줄 모릅니다. 공부도 어느 정도 했고 괜찮은 대학도 갔고 무려 대기업까지 갔어요. 막 소개팅도 들어오고 주위에서는 대기업 다녀서 좋겠다고 합니다. 의사, 변호사 빼고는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 막 어깨가 으쓱해요. 당연히 중소기업보다는 훨씬 여건이 좋은 건 맞아요. 하지만 중소기업을 다니면 절대 거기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거긴 진짜 답이 없는 걸 아니까 투자를 하던 사업을 하던 다른 방법을 기를 쓰고 찾습니다. 근데 대기업 다니면 자기가 좀 괜찮은 위치에 있는 줄 알고 다른 거에 도전 안 합니다. 끽해봐야 주식 4848 하다가 물리기나 하죠. 물론 지극히 평범한 인생을 살고 싶다면 대기업이 좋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으로 여유 있게 살고 싶다면 대기업은 정답이 아닙니다. 대기업의 꽃은 임원이죠. 1000명 중에 7명만 된다는 임원이 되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까요? 일단 0.7%의 확률을 뚫는 자체가 어렵겠지만 상위 0.7%가 된다 한들 경제적 자유는 택도 없습니다. 연봉이 높으면 뭐합니까? 2년 뒤에 잘리면 뭐 할 거예요? 임원은 계약직이라 언제 잘릴지 모릅니다. 그렇게 잘리면 남은 50년 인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까요? 대기업 임원하고 나와서 어떻게든 일자리 구하려고 아등바등합니다. 경제적 자유를 잃었으면 그렇게 할까요? 근데 한평생 회사에 목숨 바쳐 일해서 임원이 됐을 텐데 경제적 자유는 이루게 해주면 좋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임원도 상위 극소수나 연봉이 높은 거지 보통 처음 임원 달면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많이는 못 받습니다. 물론 이것도 상위 0.7%의 확률을 뚫었을 때 이야기예요. 임원이 되지 않더라도 대기업을 쭉 다니다 보면 연봉 1억을 받는 시점이 옵니다. 억억거리니까 정말 엄청난 것 같은데요. 연봉 1억은 세금 떼면 한 달에 600만 원 정도 들어옵니다. 600만 원. 뭐 적지는 않습니다. 근데 솔직히 많지도 않습니다. 연봉 2억이 돼야지 월에 1,000만 원 넘게 들어옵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이거 정말 불편한 진실인데요. 저는 10년간 회사 생활도 해봤고 퇴사하고 회사 밖에 생활도 해봤는데요. 회사 밖에서는 월 1,000만 원 정도 버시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막 엄청 대단한 걸로 버는 것도 아니에요. 들어보면 별것도 아닌 걸로 월 1,000 벌어요. 그런 분들은 내색은 안 하지만 대기업 월급 얘기 들으면 좀 놀라죠. 공부 열심히 해서 대기업 들어간 똑똑한 분들인데 수익이 자기보다 적어서요. 물론 죄다 월천 버는 건 아니에요. 어려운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항상 이걸 아셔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이든 자기가 지금 제일 힘들다고 합니다. 군대를 어디 다녀왔든 자기가 간 데가 제일 힘들다고 하는 것처럼 직장인은 경험하기 힘든 월천 버는 사람들이 회사 밖에는 정말 많습니다. 이런 사실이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게 현실입니다. 대신에 직장에서 따박따박 월급을 받으니까 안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월급만 받고 있는 건 불안정한 겁니다. 지금은 당장 매달 월급이 나오니까 어떻게든 되겠지 하면서 하루하루 보내는 건 극도로 불안정한 거예요. 50에 회사 나와서 할 게 뭐가 있습니까? 인생 절반이 남은 시점이에요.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보는 게 아니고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지금 도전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퇴사를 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아니, 아무 준비 없이 퇴사는 절대 하면 안 되죠. 월급이라는 돈은 굉장히 단단한 돈입니다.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돈은 어쩌다 한번 크게 들어오는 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한 돈이에요. 그런 소중한 월급을 옆에 두고서 새로운 거에 도전해보라는 의미입니다. 도전해보라니까 너무 추상적으로 들리실 수 있는데요. 도전해볼 수 있는 분야는 정확히 3개밖에 없습니다. 주식, 부동산, 사업입니다. 사업으로 종잣돈 모아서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업이라고 하니 너무 거창한데 그냥 처음에는 부업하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거창하게 엄청난 사업을 하겠다고 하면 시작도 못하고 포기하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 요즘 돈 된다고 얘기하는 부업들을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해보세요. 물론 아무 부업이나 하시면 안 되고 상방이 열려있는 부업을 하셔야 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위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늘 대기업 까는 얘기만 드렸는데요. 누가 보면 대기업 혐오하는 사람으로 오해할 수도 있겠네요. 저도 대기업을 10년 정도 다니면서 당연히 배운 점이 많습니다. 10년 전으로 돌아간다 해도 저는 똑같이 회사 들어갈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너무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미래를 대비하자는 소리입니다. 마무리가 노잼이네.